안녕하십니까, 귀찬남 하수빈 팀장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떨리는 몸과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차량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bmw 엠 오오공 아이입니다. 현재 bmw 세단 중에서도 가장 핫하며 현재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또 알아보고 계실 겁니다. bmw 엠 오오공 아이는 한 가지 트림으로만 출시가 되었는데요. 팔 기통의 어마무시한 엔진을 탑재하여 최고 출력은 오백삼십 마력에 최대 토크는 칠십육 점 영 킬로그램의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무려 삼 점 팔 초의 빠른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비엠더블유의 세단의 최강자 엠 파이브랑 영 점 이 초밖에 차이가 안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엠 파이브와 비교를 정말 많이 하시고 고민 끝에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팀킬을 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는 물론이고 자동 주행 시스템과 전방, 측방, 후방 감지 센서들까지 요즘 차량들과 비교해도 빠지지 않은 옵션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하팀장은 차량을 구매할 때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있는데요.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엠 오오공 아이 차량에는 바워스 앤드 윌킨스라는 명품 브랜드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일억 천육백육십만 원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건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현재 소형차 가격만큼의 프로모션까지 두둑히 챙겨놨으니 가격 대비 이 차량만큼의 성능과 옵션을 지니고 있는 차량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bmw m550i, 저희 채널 컨셉에 맞게 너무나도 귀한 차량인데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전국에 있는 수십 개의 bmw 전시장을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돌려 발품 팔기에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하팀장이 있는 거고 단 한 번에 쉽게 전국에 있는 모든 모터스의 재고와 프로모션까지 알아봐드려 최대 조건으로 출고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단 저는 리스와 장기렌트만 전문적으로 하고 있어 딜러 영역인 현금이나 할부까지는 도와드릴 수가 없습니다. 넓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는 만큼 소비자 상황에 맞게 조건까지 이루어 후회 없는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 더 궁금하신 점이나 저렴하게 빠른 출고까지 원하신다면 하수빈 팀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